서초구 패밀리 미션 챌린지 사 일차 미션입니다. 라인을 이용한 다양한 걷기 미션인데요. 가정에서는 테이프, 줄넘기, 끈 등을 활용하여 라인을 그어 연습한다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첫 번째 동작은 라인을 밟지 않고 걷기입니다. 앞으로 걷고 뒤로도 걸어주세요. 주의사항은 걸을 때 발이 십일자가 아닌 팔자 모양이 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잘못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선 밟고 걷기입니다. 중심을 잘 잡고 앞꿈치와 뒤꿈치가 선을 벗어나지 않게 걸어주세요. 다음 동작은 네발 걷기입니다. 팔과 다리를 동시에 이동하여 네 발로 걷는 동작입니다.